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은 무리한 단속이 투자를 막는 게 아니냐는 질문에 오히려 목소리를 높여 정당한 비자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CNBC에 나와선 관세로 위협하며 투자협정에 서명하라고 했습니다. 세부 협의가 진행 중인 무역 협상을 거론하며 미국 요구를 받지 않으면 관세를 내야 할 거라고 말해 15%로 낮춘 관세를 다시 25%로 되돌릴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한국은 3,500억 달러 대미 투자의 방식과 투자처 선정 그리고 이익 배분을 둘러싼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맹의 팔을 비틀어 자국 이익을 극대화한다는 미국의 의도와는 달리 이번 조지아주 사태로 공장 건설은 기약 없이 지연됐습니다. 미국에선 구할 수 없는 전문 인력과 기술, 장비가 많다고 한 현대차의 호세 무뇨스 대표이사의 지적이 진영을 불문하고 미국 내 반향을 일으키는 건 새겨볼 대목입니다.